꽝시 Waterfall Park. 꽝시 Waterfall Park. 야, 이것도 뭐가 있다?
사람 들어가는 데 있을 거 아니야. 여기 들어가는 데야? Walking trail. 야, 밑으로 가면은 걷는 데고 여기는 뭐냐? 여기 main, main waterfall. 아, 메인.
그래, 메인 가자.
어.
아, 메인만.
이, 이쪽으로 가면은 돌아가는 거네.
어, 산책로네.
저거 그 전기 그거는 돈 더 내고 타는 건가?
그런 거 같아. 저 위에도 뭐 있나 보네. 돈 주고 씨. 아니면 그 대여. 대여 아닐까?
돼요?
어. 패키지 막 대여 뭐 있잖아.
그러니까 아무튼 돈 더 내고 뭐 여기 올라왔겠지.
어. 그 저 사람들은 아예 스트레이트로 밑, 밑까지 쭉 내려가는 거 아닐까?
그치? 그렇겠지?
어. 설마 여기다 떨궈주지는 않을 거 아니야.
아, 떨, 그, 그 떨궈주고 다시 이제 저기 기다려라.
음. 그다음에 이제 때 입장에서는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은데?
그치? 이제 때들은 이제 딱 이제
<laughs>
난리 나지.
야, 이, 이 나무 존나 크다, 이거 뭐야. 야, 이거
동남아라 확실히 크다.
스케, 스케일이 달라.
어,
이거 둘레만 한 삼 미터, 사 미터 되겠는데? 딱 여기 나무들만 보면 열대우림 같아. 이게 왜 이렇게 높은지 알아, 나무가? 햇빛 받으려고 진화해서 그래.
알지. 알지.
그래, 알지. 티엠아이였어?
응. 그 나뭇잎 자세히 보면은 겹치는 게 없어.
넓어.
그리고 그치, 화렵으니까.
나뭇잎이 넓어. 왜? 그치, 빛 받으려고. 광합성 하려고. 알지?
알지.
그치.
여기가 북이 어? 십구 도네, 십구 도.
근데 여기 막 과일 같은 거 있으면 따도 되나?
아유.
야, 도토리도 못 죽게 하는데.
<laughs>
앞에 앞에 째리고.
아, 또 떼지어가네, 씨발.
쟤네 말하고 있을 때 뒤에 가서 서 있으면 돼.
<laughs>
그냥 쳐다보고 이래.
오, 셰셰. 여기 뭐 볼 수 있는 게 있나 본데?
어, 이거, 이거 한번 가보자. 보관.
곰 있나? 곰? 왜 곰 그 동영상인 거지? 아, 맞네.
아,
那时候搞得好便宜了嘞，
곰이 있네.
아, 맞아. 아까 나 블로그에서 봤어. 곰이 있다고.
음.
用心。
곰이야, 뭐. 베어트, 베어트리 파크 가면 널려가지고.
그래. 그치.
담배는 진짜.
여기서 펴?
앉아있는 사람. 어.
<laughs> 진짜, 진짜 씨발.
어?
아, 이 떼쟁이 새끼들 진짜 담배 저기서 피잖아. <laughs>
야, 아까도 화장실 봤지? 담배 물고 있는 거.
어, 아, 진짜 어떻게 된 거 아니냐, 쟤네들은? 일로, 일로 쳐다보잖아, 지금. 아, excuse me?
아, 밥 주는 거네.
아, 씨. 아, 나 너 저 새끼 벌금 매기려고 했지. 아, 하긴, 아.
근데 아까 거기 써 있었거든, 입구에 no smoking이라고.
응, 응. 쟤네 영어 몰라. 그 정도도 몰라.
근데 그림은 알잖아.
그 알지. 근데, 아, 아.
길 잘못 가는 거 아이가 야.
근데 이 사람들은 그 나라가 최고라고 생각해서 말 안 들어.
폭포니까?
그치?
폭포니까?
위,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물이겠지 뭐. 이거 봐. 어? 누가 그랬겠어?
여기 계곡 아직 아직 계곡인 거네.
아우 냄새, 아우. 아우 냄새. 응?
계곡인 거.
어, 이제 폭포 이제 저 흐르는 계곡.
계곡이냐고?
어. 도그.
응. 바나나 나무겠지?
보네이노 no. Banana yes.
어, 예. One name now.
No. Banana yes. 그 우리 그
아니, 우리 이따 나 저녁에 야시장 가잖아.
응.
그럼 두리안 한번 먹어보자.
먹어 먹어.
현지 두리안.
그 그건 좀.
왜?
껍질도 안 까도 냄새 존나 나던데.
아니야, 나 베트남 갔을 때, 내 베트남 갔을 때 니네 먼저 갔지?
뭘 아니야, 우리가 택배 <laughs> 두리안 존나 오는데 냄새 존나 나.
<laughs>
어?
야, 택배로 야.
택배 상자로 이렇게 오는데 씨발 껍질 안 까도 냄새가 나 씨발.
아니, 그러니까 무슨 냄새?
어?
그러니까 내가 니네 먼, 니네,
뭔 냄새 나냐?
두리안 냄새.
니네 먼저 베트남 갔잖아. 아니, 이- 공항 갔잖아. 베트남 갔을 때 나 혼자 숙소 잡았잖아.
어, 어, 어.
그게 일 층이 두리안 공장이었어.
아,
근데 그 냄새가 계속 나. 그 약간 도시가스 냄새?
그래?
어, 그, 그 냄새야. 도시가스.
도시가스는 일부러 그 냄새가 안 나는데 냄새 나라고 메탄을 섞는 거야.
어, 그러니까 그 냄새 나. 딱 엄청 심한 냄새 안 나.
엘엔지 자체에서는 무향무취야.
아, 선선하네. 좋네. 아, 아.
더우면 부채 좀 하나 만들어줘?
하고 너 함부로 꺾으면 또 공안한테 벌금 낸다. 이거 어디서 났어? 하면 뭐라고 할 거야, 씨.
I don't know.
<laughs>
야, 일로 와.
여기는 확실히 그 물놀이 분위기가 아니다.
아, 모르지.
아니, 그냥 사람들 보면은
저기 빨개 벗겼잖아.
어디 그냥 아 원래 원래 때때도 더우면 그냥 훌렁훌렁 벗어.
때릴까?
어.
근데 여기 들린 목소리 중에 아까 우리 뒤에 사람들 빼고는 다 떼강 떼인 것 같다.
어, 어,
<laughs> 우리 뒤에 사람들은
저거야?
어, 어, 아닌 것 같은. 그러니까 그거 보면 알아. 그 약간 계단식으로 돼 있어. 그 그게.
계단식인데?
그러니까 저렇게 말고 딱 보면은 그
중국에도 폭, 저런 폭포 있어. 만든 거.
만든 거?
<laughs>
나 뭔지 알아. 그 뉴스에서 본 것 같아.
네 장각이 거기?
어, 만들어갖고
맞아.
나도 뉴스, 뉴스에서 본 것 같아.
그 존나 높이 존나 높이서 물 떨어지지만.
다 만든 거야. 호수도, 호수도 있는데 그것도 산, 산에다 물 채워갖고 만든 거래.
<laughs>
대단하다.
하여간 이 항상 느끼는 건데 상상 이상의 짓거리를 하면 다 거기야. <laughs> 어? 봐봐, 아까도 상상 이상의 짓거리 하잖아.
여긴 것 같아.
어, 맞네, 거기.
수영해?
와, 여기 발원지는 물이 얼마나 쓰고 나오면 지금 이렇게
와. 야.
다리 건너보자.
거의 못 가잖아, 어차피.
어.
물도, 물속이 다 이렇네.
물이 물이 진짜 에메랄드네.
음. 이게 왜 에메랄드인가?
약간 온천수 같이 생겼다.
요거래야 한다. 어디? 오, 진짜?
아, 쭉 들어가.
어, 사진 찍고 있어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그냥
아니, 사진 찍고 있어.
알바노하고 이거 가.
哎呦，我要要等。
응? 이게 꽝시폭포. 물 색깔이 에메랄드빛 색깔 나네.
저쪽으로 가.
응, 잠깐만.